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고객님 중에 한 분을 모시고 말씀을 들어볼 건데, 지금 저희 90일 라이프스타일 체인지 중간 점검할 겸 만나 뵀는데 체중 감량을 워낙 많이 하셔서 제가 이제 입던 티셔츠도 선물로 드렸고, 네, 그리고 이분에게 이제 인터뷰 좀 가능하냐 여쭤봤더니 가능하다고 해서 갑작스럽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뭐 원고도 없고 이분이 이제 뭐 물어볼지도 모르고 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네네. 일단 먼저 자기소개 먼저 간단하게 해주시죠.
네. 저는 경기도 일산에 살고 있고 27살입니다.
네.
직업은 경호 일을 하고 있고요.
아, 경호 일을 하고 있는 27살 청년, 경기도 일산에 사시는 분입니다. 여기를 이제 다니시는 분은 아니에요. 이제 저희를 통해서 이제 제품을 사용하기 시작하셨죠. 자, 허벌라이프 제품 사용하신 지 얼마나 되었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2달? 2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2달 정도.
네.
자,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2달 전에는 제품을 사용한 적이 없는데 2달 동안 제품을 사용하셨잖아요.
네. 네.
얼마나 2달 동안 지금 감량하셨습니까?
지금 2달 동안 약 17kg 감량했습니다.
와, 17kg를 2달 만에, 와, 어마어마하게 많이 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자주 만나 뵙는 분이 아니니까 제품을 사용하면서 17kg를 빼셨잖아요.
네. 네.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 보실 텐데 어떻게 제품을 사용하면서 17kg 감량하셨는지 노하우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쉐이크, 식사 대용 쉐이크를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챙겨 먹었습니다.
오,
그리고 나서 이제 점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제 일이라든지 기본적으로 활동량이 많을 때는 따로 일반식을 하지 않고 도시락을 싸들고 다녔습니다. 밖에서 사 먹지 않고 고구마, 계란, 오이, 아몬드 같은 거를 싸들고 다니면서 먹었고요.
네네. 네, 네네.
가끔씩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외식을 하고 싶고 뭔가 먹고 싶거나 그런 게 있을 때는 쉐이크랑 허벌티 1리터를 마시면 배가 불러서 그 생각이 사라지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제가 그렇게 시킨 적은 저는 없거든요.
네.
누가 뭐 그렇게 하라고 한 건가요? 아니면 본인 스스로 그렇게 한 건가요?
사실 제가 체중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허리도 안 좋고 몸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 무겁다 보니까 제가 한번 이번 90일 동안 좀 마음 독하게 먹고 해보자 라고 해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제가 직접 하게 된 겁니다.
네. 아, 그럼 실례지만 이 허벌라이프 90일 라이프스타일 체인지 도전하기 전에 이 제품 사용 시작할 때 도전 몸무게가 몇 킬로였습니까?
네, 네. 제가 115kg로 시작했습니다.
아, 115킬로.
네,
그렇다면 지금 현재 몸무게는?
98kg입니다.
와, 같이 박수 한번 치십시다. 대단하십니다. 115kg에서 98kg까지 감량 성공하셨습니다. 일단 먼저 너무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끝인가요? 아니면 더 빼실 건가요?
지금 제가 최종적으로 잡고 있는 몸무게는 90일 라이프스타일 체인지 기간 안에는 85kg까지가 목표고요.
네. 아, 85kg까지.
네, 지금 아직 13kg가 더 남았죠.
와. 와, 그럼 앞으로 남은 한 달여 기간 동안에 더 많이 감량을 해서 90일 라이프 스타일 체인지 이제 본선 무대에 올라가는 게 목표가 되겠네요.
네, 네,
제가 90일 라이프 스타일 체인지 시즌 1부터 시즌 10까지 MC를 본 사람이에요.
<laughs> 네.
예, 그래서 본선 무대에 올라가시길 저 역시 진심으로 바라고요.
네.
그렇다면 우리 이번 도전자님께서 90일 라이프 스타일 체인지의 본선에 올라간다면 개인적인 뭐 목표가 있나요?
네. 네. 사실 목표는 당연히 1등이고요.
오, 예.
남자는 포부를 크게 가지라고 배웠기 때문에 목표는 당연히 1등이고요.
네네. 네.
저는 라이프스타일 체인지를 하면서 사실 뭐 어떤 상금이나 그런 것보다 더 건강한 제 삶을 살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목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제품을 사용해서 지금 이미 17kg를 감량을 했고 더 많은 감량을 하기 위해서 지금도 다이어트 중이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허벌라이프 제품 먹어보니까 효과가 좀 좋다는 거는 좀 느끼셨나요?
네, 많이 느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품 효과가 좋아서 비즈니스도 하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네.
혹시 사업에는 관심이 있으십니까?
네, 사업에도 관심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허벌라이프 사업을 어떻게 지금 현재 구상을 하고 계세요?
저는 사실 그 사업을 위해서 지금 더욱더 열심히 하고 있는 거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제 주변 지인들은 벌써부터 제가 감량이 되는 걸 보고 너 어떻게 했냐?
네. 네. 네.
어떻게 감량을 그렇게 했냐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자연스럽게 저희 허벌라이프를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마련이 되다 보니까 그 더 많은 큰 그림을 위해서 지금의 저를 깎아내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겁니다.
네. 저처럼 허벌라이프 nutrition 코치가 되고 싶다 그 말씀이죠?
네, 맞습니다.
아, 저도 엄청 기대가 되는데요. 만약에 이제 감량 성공하고 이제 바디 프로필도 한번 찍어보시고 또 허벌라이프 nutrition 코치를 시작하시게 된다면 또 엄청난 감량에 성공하셨기 때문에 아주 사업도 잘할 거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이제 전국에 계시는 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거든요.
네.
혹시나 이제 이렇게 다이어트 도중에 결과도 좋았고 앞으로도 계속 다이어트를 하실 거고 90일 라이프스타일 체인지를 위해서 끝까지 달려가실 건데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말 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네. 저는 사실 운동선수를 하다가 이제 금전적인 이유로 운동을 그만두게 된 케이스입니다.
아, 예.
그래서 운동을 하면서 먹었던 양이 줄지 않고 운동량은 사라졌기 때문에 한 번에 확 체중이 불어난 스타일이었는데요.
네.
사실 저는 평생을 이렇게 과체중으로 살 줄 알았지만 좋은 기회와 좋은 인연을 통해서 허벌라이프를 만나게 되었고, 지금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가 86kg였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거의 십몇 년이 지난 지금 그 몸무게를 돌아가고 있는 거는 물론 저의 마음도 있고 제 노력도 있지만 무엇보다 좋은 제품을 만나서 영양분을 채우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혹시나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 나도 뺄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똑같은 생각을 했던 사람으로서 한번 연락을 드리고 찾아뵈서 상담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매일 저희가 뭐 만나지는 못하지만 자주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 또 놀러 오시고 카톡방에다가 매일 또 아침에 기상 후 체중을 측정해서 이렇게 보내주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일반 고객님들이 다 그렇게 잘 하시지는 않는데, 만약에 허벌라이프 제품을 난 사용했는데 효과를 못 받거나 다이어트를 현재 진행 중인데 잘 못 빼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많이 빼본 사람으로서 좀 진심 어린 조언 같은 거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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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조언은 다이어트는 내가 다이어트를 하는 거지만 그거를 위해서 정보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코치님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매일 체중을 올리는 거고 늘었다고 해서 제가 혼나거나 하진 않으니까요.
네. 네네.
만약에 증량한 부분이 있으면 코치님께서도 피드백을 주시고 저는 그대로 이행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감량이 성공한 거거든요.
네.
마음은 제가 먹었지만 주변에서 supporting이 들어오기 때문에 더 많은 감량이 가능했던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말 체중 감량이 안 된다 싶을 때는 코치님에게 여쭤보시면은 정말 좋은 코치님들 많이 계시니까요.
네.
정말 좋은 정답을 가르쳐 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영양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이제 제품을 판매한 적이 없거든요.
네.
이분에게 제품을 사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본인이 일하면서 받은 보너스를 적은 금액이 아닌데 그 금액을 전부 다 제품을 사셨다고 제가 제 와이프 지니 코치님한테 들었습니다.
네. 네.
혹시 어떤 제품 구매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지금 리빌드 스트렝스를 구매를 하였고요.
아, 리빌드 스트렝스 좋아하시는군요.
네, 듀오를.
아, 그래서 이렇게 티도 리빌드 스트렝스 티를 입고 다니시는군요.
당연합니다. <laughs> 그리고 듀오, 이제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다이나믹한 효과를 위해서 듀오를 구매를 했고요.
예. 듀오. 리빌드 프롤레서 듀오.
네, 그리고 이번에 알로에 겔도 다시 구매를 해서 어쨌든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식사량을 줄이면서 힘든 배변 활동을 도와주기 위해서 알로에 겔을 또 구매를 했고요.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쉐이크와 허벌티 위주로 시작을 하셨는데 이제 리빌드도 들어가고 알로에도 들어가고 듀오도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제품이 추가가 되면서 더 큰 효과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말라고 끝까지 열심히 좋은 결과 만들어 보라고 우리 구독자분들 댓글로 좀 응원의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댓글 좀 잘 안 달아요.
<laughs> 네.
예, 워낙 조용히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댓글도 좀 부탁드리고, 저도 끝까지 이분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갈 수 있도록 저희 지니 코치님과 함께 케어해서 본선 무대에서 올라갈 수 있기를 저 역시 간절히 희망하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좋은 그 결과가 있게 된다면 다시 한번 좀 나와주실 거죠?
얼마든지 불러만 주시면 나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 역시 굉장히 기대가 크고 가슴이 설레이는데, 한국에 이렇게 만약에 115kg 나가셨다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좀 체중이 많이 나가고 좀 다이어트가 간절한 분이라면 연락 주셔서 이분처럼 이렇게 좋은 결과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나면 제가 뿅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거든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용.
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